동상입니다. 동상! 옥가락지를 노래했습니다. 최앵란 씨! 네, 동상 목걸이와 또 부상으로 상금과 또 소정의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오, 잘생기셨어요, 앵란 씨. 앵란이라는 이름으로는 절대 상을 못 받을 이름인데 아들라는 이름이기 때문에 그래도 아들 덕분에 상을 받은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금상이네요. 금상 시상에는 우리 충남 복지TV 지사장님이시죠. 우리 은상이네요. 은상. 자, 은상. <laughs> 자, 계속해서 은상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은상 시상은 우리 충남 복지TV 우리 지사장님이십니다. 최칠원 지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앞으로 좀 나오시고요. 네. 아우. 자, 우리 지사장님에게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은상! 진아를 노래했습니다. 이지선 씨! 상금과 소정의 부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우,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지사장님은 그대로 한 번만 더 서주시고요. 금상 시상을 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지사장님 어디 가세요? 잠깐만 더 한 번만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수고해 주시고, 금상 시상이 끝나고 나면 참가상도 역시 소정의 참가 상금이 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전국 가요 열창 영예 금상! 이야, 이분이네요. 인생을 노래하셨습니다. 아슬아슬을 노래하신 신동열 씨! 네. 네, 역시 금상 목걸이와 준비하신 상금 그리고 소정의 사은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리 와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신 우리 지사장님께도 박수 한번 주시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오늘 작사가시죠. 멋진 남자, 괜찮은 남자를 작곡하신, 작사하신 우리 김재희님께서 참가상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제가 호명을 드릴 테니까 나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김혜숙 씨, 정말 좋아하는 노래했습니다.
아, 그러네요. 김혜숙으로 적혀 있어. 여기에 누가 이렇게 적어놓은 거야. 아유, 봐봐. 나는 잘못 안 해. 김혜숙으로 적혀 있어. 여러분의 선생님이 잘못했습니다. <laughs> 회원 이름도 모르는 선생님한테 노래를 배우고 있습니다. 입니다. 방금. 아, 좋겠어요. 자, 계속해서 두 번째 인생길 나그네길 이정자님 나오십시오. 자, 계속해서 우중의 김중도님 나오십시오. 아, 네. 아들 또 며느리가 나와서 열심히 응원해 주셨는데 네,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추억의 소야극을 노래하셨습니다. 최일랑씨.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아무쪼록 여러분들과 함께 열정적으로 웃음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는 전국 가요 열창 보령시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또 다음에는, 또 다음 편은 충청남도 태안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십시오.